안녕하세요. 쟁이야를 운영하고 있는 이병림입니다. 저희는 캐주얼 의류고요. 남녀 공용으로도 입을 수 있고 그냥 다양하게 입기는 하는데요. 좀 캐주얼하게 편하게 평상복처럼 입을 수도 있고 좀 개성 있는 친구들도 많이 오고요. 중고등학교 때 저희 집 단골로 오시던 분이 사회에 나가서도 추억으로도 많이 찾아주셔서 옛날 생각도 많이 난다고 하시면서 와주십니다. 언제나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